안녕하세요. 마비노기 영웅전 초보자 장비 가는 방법과 강화의 룬과 인챈트의 룬 획득하는 방법 설명 영상입니다. 이 영상은 현질을 안 했을 경우를 기준으로 만든 영상입니다. 설명에 부족한 점이나 잘못된 점이 있다면 댓글 부탁드립니다. 강화의 룬 획득 방법과 사용 방법입니다. 장비 강화는 일 강부터 팔 강까지는 아이템 파괴가 안됩니다. 구 강부터 십오 강은 강화 실패를 하면 아이템이 파괴가 되고 강화의 룬을 사용해서 강화 실패로 인한 아이템 파괴를 막을 수 있습니다. 강화의 룬과 불안정한 강화의 룬은 구 강에서 십 강을 강화를 할 때 사용이 가능하고 강화의 룬은 실패를 하면 조각난 강화의 룬을 주며 성공하면 강화의 룬은 소멸하지 않습니다. 조각난 강화의 룬을 네 개를 모으면 플러스 일 쿠폰을 줍니다. 이 쿠폰은 구 강에서 십 강을 갈 때 사용하는 걸 추천해드립니다. 불안정한 강화의 룬은 성공과 실패 상관없이 한 번 사용을 하면 사라집니다. 강화의 룬과 불안정한 강화의 룬은 이벤트에서 획득이 가능하고 그리고 불안정한 강화의 룬은 인장 상점에서 용사의 인장으로 일주일에 한 번 교환이 가능합니다. 이 방법 말고도 주간 접속 선물 상자에서 강화의 룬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프리미엄 강화의 룬은 십 강에서 십일 강을 강화를 할 때 사용을 하는데 실패와 성공 상관없이 한 번 사용하면 사라집니다. 프리미엄 강화의 룬은 길드 인장 상점에서 교환할 수 있고 월간 접속 상자와 이벤트 그리고 미옥의 탑 이십오 층 클리어 보상으로 획득할 수 있습니다. 프리미엄 방어구 강화의 룬은 십일 강에서 십이 강을 갈 때 사용을 하고 성공 시에는 소모되지 않고 실패를 하면 프리미엄 방어구 강화의 룬 조각을 주는데 조각을 네 개를 조합하면 프리미엄 방어구 강화의 룬을 만들 수 있습니다. 프리미엄 방어구 강화의 룬은 월간 티켓 교환 상점에서 교환을 할 수 있고 이벤트에서 획득할 수 있습니다. 십사 강과 십오 강을 강화를 할 때 계분해의 강화석을 사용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계분해의 강화석은 강화의 성공 확률을 삼 퍼센트 증가시켜주고 용사의 인장과 길드 인장 상점에서 교환이 가능하고 그리고 월간 접속 선물 상자와 미옥의 탑 이십 층 클리어 보상과 이벤트에서 획득이 가능합니다. 인챈트의 룬 획득 방법과 설명입니다. 인챈트의 룬은 실패를 하면 아이템 파괴를 막아주고 조각난 인챈트의 룬을 주는데 조각을 세 개를 모으면 인챈트의 룬을 만들 수 있고 사용한 인챈트 스크롤 조각도 주는데 그 조각을 네 개를 모으면 사용한 인챈트 스크롤의 백 퍼센트 성공 인챈트 스크롤을 만들 수 있습니다. 성공을 하면 실패를 할 때까지 계속 사용이 가능합니다. 인챈트의 룬은 주간 접속 선물 상자와 이벤트에서 획득할 수 있고 월간 미션 티켓으로 교환이 가능합니다. 불안정한 인챈트의 룬은 아이템 성공과 실패 상관없이 사용을 하며 사라지고 불안정한 인챈트의 룬은 용사의 인장 상점에서 교환이 가능합니다. 실패를 하면 인챈트 스크롤 조각을 줍니다. 프리미엄 인챈트의 룬은 실패를 하면 룬은 소멸되고 사용한 인챈트 스크롤의 파괴를 막아주기 때문에 아주 비싼 인챈트 스크롤에 사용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성공하면 프리미엄 인챈트의 룬은 소멸되지 않고 실패할 때까지 계속 사용이 가능합니다. 프리미엄 인챈트의 룬은 이벤트에서만 획득이 가능하므로 아주 비싼 인챈트 스크롤에만 사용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정령석 설명입니다. 기본 정령석과 중급 정령석을 사용을 하면 장비와 액세서리에 추가 능력치를 부여할 수 있습니다. 기본 정령석은 일 렙부터 팔십 레벨 장비와 액세서리에 사용할 수 있고 중급 정령석은 팔십일 레벨부터 백이십 레벨 장비와 액세서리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정령석으로 능력치를 부여를 할 때 장비는 크리티컬 저항 그리고 액세서리에는 크리티컬과 밸런스를 주면 됩니다. 정령석은 확률로 능력치를 부여해주기 때문에 액세서리는 거래소에서 구매를 추천해드립니다. 지원 장비와 액세서리를 받은 후를 전제로 한 설명입니다. 초보자 가이드 일 편을 보고 오면 이해하기가 더 편합니다. 장비는 각자 가는 방향이 다르기 때문에 참고로 봐주시면 됩니다. 지원 장비로 아스테라 장비와 액세서리를 받았다면 용사의 인장 상점에서 백제 십삼 강 부활 강화의 룬을 사용해서 방어구와 무기를 십삼 강을 만듭니다. 백제 십삼 강 부활 강화의 룬은 백 퍼센트 성공입니다. 무기를 십삼 강까지 강화를 했으면 플레이 가이드 구 단계에 백제 십사 강 부활 강화의 룬이 있습니다. 이 강화의 룬은 무기에 사용해서 십사 강을 만들고 그 후 십오 강을 도전은 해도 좋지만 실패를 했다고 해서 아스테라의 무기는 복원을 추천하지 않습니다. 지원 액세서리는 십팔 강까지 백 퍼센트 성공이라 십팔 강까지 강화를 해주면 좋아요. 브로치는 거래소에서 파란 고양이 브로치를 구매해주면 됩니다. 인챈트는 의미 있는 인챈트와 열망의 인챈트를 사용해주면 됩니다. 보조 장비는 특정 직업에 따라 다르지만 대부분 캐릭터들은 수호부를 사용합니다. 피오나는 방패를 사용하고 아리샤는 캐스틀릿을 사용합니다. 아리샤와 피오나는 초반 지원 장비로 주는 방패와 캐스틀릿을 사용하고 수호부는 계승의 서를 사용하다가 밀레시안으로 넘어가면 됩니다. 밀레시안 가기 전 수호부와 방패 그리고 캐스틀릿에는 비싼 인챈트 작업을 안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지원 장비와 액세서리 그리고 수호부와 브로치를 갔으면 밀레시안 장비를 가면 됩니다. 밀레시안 장비와 아르드리 장비는 세트 효과로 밸런스를 올려줍니다. 밀레시안 장비 가는 순서입니다. 장비는 직접 만드는 걸 추천을 드리지만 액세서리는 거래소에서 구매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밀레시안 무기를 먼저 십오 강까지 만들어줍니다. 인챈트는 빠른 전투 출정 조건을 보면서 인챈트를 가는데 입장 조건은 빠른 출정에서 파티 생성과 파티 참가를 누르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입장 조건을 보다 보면 크리티컬과 밸런스 등이 부족해서 입장을 못하는 던전이 있을 거예요. 밀레시안의 무기의 인챈트는 혼돈의 인챈트와 신념의 인챈트를 가야 하지만 초반에 빠른 전투 입장 조건을 충족하기 위해서 임시방편으로 무기에는 확고한 인챈트와 용매의 인챈트, 열의 인챈트 등으로 부족한 밸런스를 만들어줍니다. 보조 장비는 정령석에 크리티컬 이가 돼있는 밀레시안의 서를 구매를 하는데 아리샤와 피오나는 밀레시안의 보조 장비로 넘어갈 때 밀레시안의 서를 구매 후 로체스트의 마법사 길드에 있는 디안나에게 보조 장비 변환을 통해 방패와 캐스틀릿으로 변환이 가능합니다. 인챈트는 현자의 인챈트와 장대비의 인챈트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액세서리 설명입니다. 액세서리 가는 순서입니다. 레벨 백오 액세서리와 레벨 백십 액세서리가 있습니다. 둘 중 하나를 선택해서 가면 됩니다. 구매를 할 때 인챈트와 정령작이 돼 있는 걸 추천드립니다.
귀걸이는 무건의 결의와 차원의 귀걸이가 있습니다. 정령석 크리티컬이와 뜻깊은 인챈트가 되어 있는 거 구매합니다. 벨트는 어둠의 허리띠와 정신의 허리띠가 있습니다. 강렬한 인챈트와 정령석 밸런스가 되어 있는 거 구매합니다. 반지는 황혼의 칼날과 황혼의 수호를 구매합니다. 정령석 크리티컬이와 밸런스 그리고 죽은 자의 인챈트가 되어 있는 거 구매합니다. 브로치는 정령석 크리티컬이 순백의 깃털 브로치를 가면 됩니다. 인챈트는 의미 있는 인챈트와 열망의 인챈트를 가면 됩니다. 방어구 설명입니다. 방어구 가는 순서입니다. 방어구는 직접 강화와 인챈트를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모자와 하의는 인챈트는 냉정의 인챈트와 포획의 인챈트를 가면 됩니다. 장갑과 신발은 흐느끼는 인챈트와 영혼의 인챈트를 가고 상의는 무한의 인챈트와 결계의 인챈트를 가면 됩니다. 방어구를 정령작을 할 생각이시면 크리티컬 저항을 가면 됩니다. 아르드리 장비도 같은 순서로 시작하면 됩니다. 밀레시안 장비를 가고 아르드리 장비를 가기가 힘들 거예요. 그러면 추후에 나오는 백십오 제 장비를 가도 좋지만 이거는 플레이어 유저의 선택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이월에는 아직 레벨 백십 반지는 아직 나오지 않았습니다. 모든 액세서리는 정령장만 되어 있는 액세서리를 구매를 해도 되고 인챈트는 의미 있는 인챈트와 열망의 인챈트를 사용하다가 육 랭크 인챈트 작업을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